안녕하세요, 다하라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DC용 스위치 모듈 리모컨 등록하는 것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DC용 스위치 모듈은, 여기는 지금 AC용 스위치 모듈인데 DC용 스위치 모듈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출력측에 스위치 접점이기 때문에 device를 AC를 사용하든 DC를 사용하든 어떻게 출력 측에 결선을 하느냐에 따라서 AC나 DC나 여러가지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AC용은 입력이 220이 들어가면 출력이 바로 이 스위치가 작동이 되면은 출력이 220이 바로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DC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아답터를 추가로 연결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보통 이거는 AC용 전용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고요. DC용은 AC나 DC나 여러가지 활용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리모컨을 등록을 하겠는데요. 리모컨 등록 방법은 momentary 모드, toggle 모드, latching 모드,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시간 지연 모드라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네 가지 모드가 있는데 이것을 하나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omentary 모드입니다. Momentary 모드는 스위치를 한번 눌렀을 때 스위치를 누르면 momentary 모드는 스위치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 ON이 되고 스위치를 놓게 되면은 off가 되는 것입니다. 즉 인칭 모드입니다. 자, 인칭 모드를 하기 위해서는 이 스위치 모듈의 러닝 버튼을 1회를 눌러줍니다. 자, 1회 한 번만 눌러주겠습니다. 자, 불이 깜빡하다가 다시 불이 지속적으로 켜져 있습니다. 이때 리모컨을 등록해 주라는 얘기거든요. 리모컨을 등록하겠습니다. 이것도 5초 이내에 해줘야 됩니다. 자, 깜빡깜빡 3번 하고 지금 꺼졌습니다. 리모컨이 등록이 됐거든요. 자, 눌렀을 때만 on 되고 떼면 off 됩니다. 이것이 momentary 모드입니다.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는 계속 on이 되지만은 스위치를 떼버리게 되면 off가 됩니다. Momentary 모드, 즉 인칭 모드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toggle 모드인데요. Toggle 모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oggle 모드는 스위치를 한번 눌렀을 때 지속적으로 on되고 또 한번 눌렀을 때는 지속적으로 off 되는 것이 toggle 모드입니다. Toggle 모드는 두 번 눌러주게 되면 됩니다. 한 번, 두 번.
자, 다시 LED가 불이 들어간 상태죠. 등록을 하겠습니다. 자, 세 번 깜빡거리고 등록이 됐다는 표시입니다. 자, 작동을 시켜 보겠습니다. 스위치를 누르면 지속적으로 ON이 되고 또 스위치를 끄게 되면 지속적으로 off 됩니다. 버튼 하나로서 ON과 off를 같이 사용하는 것인데 이것은 우리가 많이 접했던 모드 방식입니다. 자, 그러면은 latching 모드를 해보겠는데, latching 모드는 리모컨 스위치 버튼 두 개로서 하나의 버튼은 ON을 쓰고 하나의 버튼은 off를 쓰는 그런 방식입니다. latching 모드를 하기 위해서는 스위치를 세 번 누릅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자, LED가 다시 들어와 있는데요. 리모컨 등록을 하겠습니다. 자, 한 번 누르면 깜빡깜빡깜빡 세 번 하고 지금 지속적으로 불이 와 있거든요. 자, off 버튼을 등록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러면 이제 LED가 꺼졌죠. On 버튼, off 버튼 두 가지가 등록이 되었습니다. On 버튼은 항상 ON만 할 수가 있고 off 버튼은 항상 off만 할 수 있습니다. 자, 작동을 해 보겠습니다. 자, On. 자, ON을 다시 누른다 그래도 off는 되지 않습니다. 항상 ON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off. Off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눌리더라도 off만 되지 ON이 되지 않습니다. On, off. 네, 이게 latching 모드입니다. 자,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세 가지 모드가 지금 전부 각 리모컨에 입력이 되었습니다. 자, 하나씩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예, 이것은 momentary 모드죠. 자, momentary 모드. 그 다음에 이거는 toggle 모드. 한번 누르면 on 되고 지속적으로 on 되고, 한번 누르면 지속적으로 off 되고. 자, 이거는 latching 모드죠. A 버튼은 on 되고 B 버튼은 off 되고. 자, 이렇습니다. 이렇고 다음에 이 리모컨을 기억되어 있는 리모컨을 삭제를 하기 위해서는 이 버튼을, 러닝 버튼을 8번을 눌러주면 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눌러주겠습니다. 인칭 모드를 삭제합니다. Momentary 모드죠. 자, 지금 누르면은 LED가 불은 들어오지만은 이것은 여기 작동이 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자, 인칭 모드가 삭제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toggle 모드는 보겠습니다. Toggle 모드는 삭제가 안 됐거든요. 자, toggle 모드를 삭제하기 위해서는 또 toggle 모드를 삭제하기 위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깜빡하죠.
자, 불이 갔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번 불이 돌았다는 것은 이 전체 회로에 전원이 연결되어 있다는 표시이지 리모컨이 작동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자, toggle 모드가 이제 작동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latching 모드도 삭제를 해 보겠습니다. Latching 모드는 momentary 모드나 toggle 모드하고는 조금 다른데요. Latching 모드는 뒤에 입력한 버튼 있죠. Off 버튼, off 버튼을 눌러줘야 삭제가 됩니다. On 버튼을 눌러주면 삭제가 되지 않습니다. 일단 삭제는 8번이라 그랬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번인데, 자, 8번 불 들어왔죠. 자, 눌러줍니다. 자, 불은 꺼졌죠. 근데 삭제가 안 됩니다. 그래서 latching 모드는 뒤에 이 첫 번째 먼저 등록을 시켰고 뒤에 등록을 시켰지요. 뒤에 등록시킨 off 버튼을 삭제 시에 눌러줘야지 삭제가 됩니다. 다시 삭제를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됐죠. Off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됐죠. 자, 삭제가 됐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off가 안 먹죠. 이거 ON은 지금 들어와 있는 ON 버튼을 눌릴 때에서 이 신호가 이게 이 리모컨이 작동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그래서 latching 모드까지 다 해봤고요. 그 다음에 하나 남은 시간 지연 모드라고 있는데, 시간 지연 모드는 4회를 누르고 리모컨을 등록을 하면 5초가 지연이 되고, 5회는 10초, 6회는 15초, 7회는 20초, 이렇게 시간 지연 모드가 됩니다. 실제로 설명하는 것보다도 한번 해보는 게 낫겠습니다. 자, 일단 다 할 수는 없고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4회만 해보겠습니다. 5회, 6회, 7회는 필요하신 분은 나중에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5초 지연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초 지연은 러닝 버튼을 4번 눌러주면 됩니다. 4회 눌러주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이걸로 쓰겠습니다. 자, 등록이 됐습니다. 그러면 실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지연 모드는 제가 지금 5초 지연으로 했는데요. 5초 동안 작동이 되었다가 5초 후에는 꺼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자, 5초 후에는 꺼지죠. 그러니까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10초 지연을 하게 되면 5회를 눌러서 세팅을 하면 되고요. 15초는 6회, 20초는 7회, 그렇게 세팅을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리모컨 세팅은 일단 마치고요. 지금 현재 DC 12V용 LED 바를 출력에 연결했습니다만은 이 DC용 스위치 모듈로 AC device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DC 12V용 RF 스위치 모듈의 device를 220V를 연결했습니다. LED 전구를 연결했고요. 이게 이제 스위치 접점이기 때문에 조금 전에 12V LED 바를 사용할 수도 있고 또 AC device를 사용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결선하느냐에 따라 결선 방법에 따라서 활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momentary 모드를 해보겠습니다. 한 번이죠. 자, 한번 뗐고, 그 다음에 자, toggle 모드, 그 다음에 latching 모드, 이렇게 세 번 다 했습니다. 자, momentary 모드죠. 그 다음에 toggle 모드, toggle 모드, 자, latching 모드, 네, 이렇게 활용을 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어차피 저는 설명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모드를 이렇게 했는데, 이 스위치 모드는 어차피 실제로 적용을 해 가지고 사용하는 것은 스위치 한 개당 하나가 되겠죠. 내가 원하는 모드와 이에 해당하는 리모컨을 같이 세팅해서 세트화해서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하라 TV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